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수요일입니다. 성도들 축복하시고 오늘 하루도 승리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예, 오늘은 수요일 십이 일입니다. 사도행전 구 장 삼십이 절로 사십삼 절 제가 읽겠습니다. 그때에 베드로가 사방으로 두루 다니다가 룻다에 사는 성도들에게도 내려갔더니 거기서 애니아라 하는 사람을 만나매 그는 중풍병으로 침상에 누운 지 여덟 해라. 베드로가 이르되 애니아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를 낫게 하시니 일어나 네 자리를 정돈하라 한데 곧 일어나니 룻다와 사론에 사는 사람들이 다 그를 보고 주께로 돌아오니라. 욥바에 다비다라는 여제자가 있으니 그 이름을 번역하면 도르가라. 선행과 구제하는 일이 심히 많더니 그때 병들어 죽음의 시체를 씻어 다락에 누우니라. 룻다가 욥바에 가까운지라 제자들이 베드로가 거기 있음을 듣고 두 사람을 보내어 지체하지 말고 와 달라고 간청하여 베드로가 일어나 그들과 함께 가서 이르매 그들이 데리고 다락방에 올라가니 모든 과부가 베드로 곁에 서서 울며 도르가가 그들과 함께 있을 때에 지은 속옷과 겉옷을 다 내보거늘 베드로가 사람을 다 보내고 무릎을 꿇고 기도하고 돌이켜 시체를 향하여 이르되 다비다야 일어나라 하니 그가 눈을 떠 베드로를 보고 일어나 앉는지라. 베드로가 손을 내밀어 일으키고 성도들과 과부들을 붙들 불러들여 그가 살아난 것을 보이니 온 욥바 사람들이 알고 많은 사람이 주를 믿더라. 베드로가 욥바에 여러 날 있어 시몬이라 하는 무두장의 집에 머무니라. 아멘. 예, 오늘은 복음을 통한 믿음, 기적을 통한 확신, 이런 주제로 잠시 말씀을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삼십이 절로 삼십오 절, 베드로가 애니아를 고쳐주었습니다. 그리스도의 복음의 그 기초 단계인 초대교회 시기에는 순회 전도를 했습니다. 예루살렘의 그 스데반을 통해서 박해가 일어났고 교인들이 삼지사방으로 흩어졌잖아요. 갈라디아, 갈릴리로, 사마리아로, 욥바로, 가이사랴로, 안디옥으로 쫙 우쪽으로, 웃지방으로. 왜냐하면 그 아래는 이집트고요, 사막이고, 그리고 이쪽은 지중해고요. 그래서 이들이 그 위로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올라가면서 교회를 세웠고, 그리고 사도 베드로, 요한 이런 사람들은 돌아다니면서 순회 전도를 했어요. 그리고 심방하고 돌아보는 그런 일을 했습니다.
베드로는 예루살렘에 머물지 않고 이렇게 열심히 또 돌아다니면서 복음 전도를 했어요. 능력을 행했고. 자, 그래서 여기 보면 사방으로 두루 다니다가 사론 평야와 인접해 있는 룻다, 여기가 이제 가이사랴 지역 부근이에요. 여러분 이스라엘 지도를 놓고 보면 욥바 항구가 있고 그 위에 가이사랴가 있고 그 위로 올라가면 두로와 시돈이 있고 그 위로 올라가면 레바논이 있고 그 위로 올라가면 시리아가 있고 그 위로 올라가면 터키가 있고 그리고 욥바 항구에서 그 아래로 내려가면 가사가 있고 계속 내려가면 이집트가 있잖아요. 지중해를 따라 쭉 우리나라는 서해바다 같이 이렇게 쭉 내려가면 돼 있어요. 자, 이제 그래 베드로는 그 위쪽으로 주로 사론 지역, 그래서 샤론의 꽃 예수 할 때 그 샤론 지방이야. 그쪽으로 지금 올라가면서 복음을 전해요. 룻다는 예루살렘에서 약 사십 킬로미터 떨어진 곳인데 베드로는 여기서 중풍병으로 팔 년을 앓던 사람을 고쳐줬어요. 예수님도 중풍병자, 손 마른 사람, 귀 먹은 사람, 말 못하는 사람, 눈먼 사람, 삼십팔 년 된 병자, 열두에 혈루증을 앓던 사람, 십팔 년 동안 귀신 들려 꼬부라진 사람, 그리고 열 문둥병자, 문둥병자 시몬, 수도 없이 고쳤죠. 어, 베드로의 장면의 열병, 죽은 사람도 살리고, 예수님이 하시던 사역을 지금 베드로도 하고 있는 거라. 하나님의 능력이 그걸 주셨죠. 아, 당시에 룻다는 국제 해상교통의 요충지였습니다. 이로 인해서 애니아를 고친 기적의 소식이 인근에 빨리 퍼져나. 그러니까 이 팔 년 동안 중풍병으로 앓던 사람이 룻다에 사는 애니아라는 사람이에요. 이 사람을 고쳐줌으로 인해서 그 소문이 쫙 퍼졌죠. 그래서 사실 교회에서 이런 표적과 기적이 일어나는 것은 중요한 일이죠. 우리가 기도 많이 해야 돼요. 그렇게 해서 이런 표적, 기도, 응답, 기적이 일어나면은요, 전도가 수월하죠. 성령의 강한 역사가 우리 교회에서 일어나도록 우리 모두 힘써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이 초자연적 기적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보여주는 확증이잖아요. 아, 예수님은 뭐 이렇게 눈먼 자를 고치시고 특별히 그 베데스다 연못가에 삼십팔 년 된 병자를 고치고 막 그러니까 구름처럼 밀려서 오천 명이 예수님을 따라 갈릴리까지 왔잖아요. 근데 그들이 배가 고프니까 예수님이 떡 다섯 개 물고기 두 마리 또 오천 명을 먹이잖아요. 그 예루살렘에서 갈릴리까지 따라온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복음 전파가 막 이루어진 거죠. 예, 초기에 이렇게 복음 전파의 능력이 나타났습니다. 마가복음 십육 장 십칠 절에 믿는 자들에게는 표적이 따르리니 새 방언을 말할 것이요 귀신을 쫓아낼 것이요 병든 자에게 손을 얹은즉 나을 것이요 귀신을 쫓아낼 것이요 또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입지 않을 것이요 뱀을 손으로 짚는다 그랬잖아요. 그런 능력들이 막 나타나는 거예요. 예, 나타나. 많은 영혼이 구원을 받았어요. 오늘은 물론 이렇게 그 성령의 능력으로 병을 고치기도 하지만 말씀 사역으로, 예, 그리고 상담을 통하여, 혹은 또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깨달음으로 치유되고 고침받는 역사도 많이 일어납니다. 일반 은총의 치유와 특별 은총의 치유가 있는데 꼭 기적에만 우리가 매달리면 안 되고, 그래서 오늘 이 자연과학도 믿어야 되고 또 의술과 의사도 믿고 약도 먹고 그렇게 해서 전인적인 치료가 일어나야 되겠죠. 어쨌든 초기에 이런 기적이 많이 일어났다. 또 하나의 기적이 일어납니다. 삼십육 절로 사십삼 절. 욥바의 다비다라고도 하고 이름이 도르가라고도 하는데 이 여자 제자였어요. 이 여성은 참 착한 사람. 욥바는 아시죠? 아, 요나가 주님의 말씀을 거부하고 욥바에서 배를 타고 다시스로 가다가 풍랑을 만나가지고 제비 뽑혀서 바다에 들어갔는데 굴 물고기가 그를 먹였고 삼 일 동안 물고기 뱃속에서 회개하고 감사했더니 그가 육지에 토해졌고 니느웨 들어가서 하룻길 다니며 복음을 전했고 니느웨 성이 구원을 받. 그 요나서잖아요. 그 출발이 욥바예요. 욥바 항구 도시인데 가보니까 굉장히 커요. 우리나라의 인천 항구 같은 곳이에요. 여기에 베드로가 지금 갔어요. 근데 여기에 선행을 하고 구제하는 일을 많이 하던 한 사람이 죽었어요. 그 사람이 다비다인데 그 선행이 많아 이 여자가 죽었을 때 그 지역 사람들이 다 슬퍼했어요. 이 사람은 예수님 제자야. 그러니까 베드로가 가기 전에 이 사람은 벌써 예수를 믿고 좋은 일 많이 했던 사람. 그리고 이 여인으로 인해서 그 욥바의 교회가 세워졌고 교회는 든든한 교회가 됐어요. 그런데 안타깝게 죽었어. 베드로가 여기 있다는 소식을 듣고 그 욥바 교회 교인들이 베드로 사도 와서 기도해달라고 그래요. 우리 다비다가 도르가가 죽었다고. 사랑하는 자매인데 참 헌신적인 옷도 만들어서 어려운 옷 없는 사람에게 주고 음식을 만들어서 먹을 거 없는 사람에게 먹게 하고 참 아프면 돌봐주고 힘든 가정 돌아다니며 기도해주고 뭐 그런 좋은 분인데 그분이 죽었다 이거야. 병을 못 고쳤다. 그래서 이 베드로가 그곳에 가서 아, 그 물으니 그 사람들이 이 도르가에 대한 선행을 이 사람 저 사람 막 얘기하는 거야. 평판이 좋았다 이거야. 성도 여러분, 우리는 선하게 살아야 돼. 특별히 믿음의 사람들에게 더욱 선하게 대해야 돼. 믿음의 사람들에게 친절하게 대하셔야 돼. 믿음의 사람에게 성실하게 대하셔야 돼요. 믿음의 사람들에게 여러분 화를 내거나 미워하거나 싸우거나 분쟁하거나 그러면 안 돼. 다 사랑하고 아껴. 특별히 우리 은혜교회 안에 있는 성도들과는 서로 친해야 돼. 용납해야 돼. 갈등이 있으면 안 돼. 미워하는 사람이 있으면 안 돼. 다 용서하고 포용하고 사랑하고 귀히 여기셔야 돼. 왜? 우리 주 안에 한 형제 한 자매예요. 그래서 가보니까 죽었어. 죽었어. 여러분, 죽은 사람 어떻게 살려? 의사도 못 살리잖아. 그런데 베드로가 그 선행을 했다는 그 소식을 듣고 그에게 안수하여 간절하게 기도했더니 어, 이 여자가 살아났네? 기적이 일어난 거예요. 부활했어요. 그러니 이 욥바 교회 교인들이 얼마나 놀랬겠어. 죽은 사람이 살아나는 것에 놀랬고, 그 선한 사람, 죽지 말아야 할 사람이 죽었는데 살아났으니 기뻐서 놀랬고, 그리고 그 소식을 들으니 그 지역 사람들이 깜짝 놀랬죠. 그런 일이 없었거든. 또 흔치 않은 일이지. 그래서 욥바 교회가 부흥됐다, 그 얘기예요. 뭐지요? 살아계신 우리 하나님의 역사죠. 이렇게 해서 교회 복음이 전파되고 나라 확장되면서 교회가 쫙 우후죽순처럼 일어났으니 성령의 역사가 아니겠소? 그렇죠. 주님의 은혜죠. 우리 하나님은 주님을 위하여 복음을 위해 헌신한 자들에게 이런 기적의 은혜를 베푸십니다. 자, 오늘 이 도르가라고 하는 다비다, 그리고 이 룻다 지방에 사는 애니아, 팔 년 된 중풍병자에서 고침받고 죽었던 여인이 살아난 이 두 가지 사건이 이쪽 지역, 에, 룻다 사론 지역과 그리고 이쪽 욥바 지역에 쫙 퍼지면서 교회가 크게 일어서게 되었다라는 거죠. 이게 복음의 역사, 성령의 역사, 은혜의 역사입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 가운데도 이런 능력과 기적이 일어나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살게 하시고 우리들과 우리들 교회에도 이런 능력과 기적으로 복음이 크게 증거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